부경 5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8번 골든에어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서 1번 드무로와 4번 서기스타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7번 텐그레와 10번 모닝듀도 선두권 바깥쪽에 따라붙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나서 있는 8번 골든에어, 직전 경주 우승을 거둔 8번 골든에어 신윤섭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2위권 4마리입니다. 1번 드무로와 2번 진주빛, 바깥쪽에는 3번 싱포미와 7번 텐그레가 따라붙었습니다. 기대를 모으는 10번 모닝듀는 6위권에서 따라갑니다. 11번 그랜드 드림이 7위, 중하위권에는 5번 그랜드 체이서와 안쪽에 6번 갤럽킨, 가장 뒤쪽으로 9번 블루썬더와 12번 대호마, 4번 서기스타가 뒤쫓습니다. 이제 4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8번 골든에어가 계속해서 단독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rating으로 출전한 8번 골든에어 위드 디스팅션의 자마 4세마입니다. 안쪽으로는 1번 드무로가 2위, 바깥쪽으로는 3번 싱포미가 추입해나오면서 3위권 뒤쫓고 있습니다. 8번 골든에어는 격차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 굳히기 들어갑니다. 2위권이 접전입니다. 바깥쪽 날아오는 10번 모닝듀 최시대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2위까지 올라서고 있고 안쪽에서는 5번 그랜드 체이서, 한가운데는 12번 대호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8번 골든에어를 뒤를 이어서 5번 그랜드 체이서가 안쪽에서 조금 앞서면서 2위권 접전에서 앞섰습니다. 8번 골든에어 초반 선행 종반까지 여유있게 지켰던 wire to wire 우승이었습니다. 빠른 출발과 함께 초반 선두권을 장악했던 8번 골든에어 직선주로 접어들자 격차 크게 벌리면서 여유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위권이 접전이었습니다. 세 마리가 접전을 벌이면서 안쪽에는 5번 그랜드 체이서, 바깥쪽으로는 12번 대호마, 한가운데 10번 모닝두와 함께 12번 대호마가 결국 3, 4위 접전을 벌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